조직스토킹이 판치는 사회, 우리의 가족이 다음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조직스토킹 사회의 암적 존재. 조직스토킹은 이제 우리 사회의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무고한 사람들이 가족과의 소중한 일상 속에서조차 불쾌한 폭력과 괴롭힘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이 글에서는 조직스토킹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이러한 상황이 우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에 대해 여러 사람들이 협력하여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현상을 말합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으며 때로는 외국인 어린이조차 포함됩니다. 이들은 한 사람을 겨냥하여 불쾌한 말이나 욕설을 속삭이거나 크게 외치며 조롱합니다. 이런 상황은 우리 동네의 거리 공원 심지어 인천공항에서도 목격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피해는 개인이 어디에 있든지 발생할 수 있으며 그 피해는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례와 현실. 조직스토킹 피해자는 일상에서도 괴롭힘을 당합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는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불안감을 느끼며 이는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자신이 하는 행동이 얼마나 큰 잘못인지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으며 이는 단지 그들의 행동이 사회적으로 더 이상 제재받지 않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심각한 영향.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피해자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심각한 고통을 겪게 되며 이는 장기적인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불안장애, 우울증, 심지어는 자살 충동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더욱이 이들은 뇌파 생체 실험 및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기도 하며 이러한 경험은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손상시키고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조종당하는 사회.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가해자들 또한 피해자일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